안녕하세요. 떠돌이 가족입니다. 차박하러 가기 전 마트에 들렀는데요. 저희는 보통 집에서 음식을 싸가거나 캠핑할 때는 고기와 채소 정도 간단하게 장을 보고 떠나는 편이에요. 오늘은 간단하게 차박하며 바로 먹을 수 있는 음식 위주로 구입을 했는데요. 꼬마가 먹고 싶다는 치킨도 하나 담고 하이볼도 3개 사면 싸다니까 3캔 사고 과자도 하나 골라 계산했는데요.
7만 원?
어.
별로 담은 것도 없는 것 같은데 7만 원이 나옵니다. 저희가 비싼 것만 고른 건지 오늘따라 고물가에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에요. 두부와 볶음김치, 막걸리, 체리까지 사긴 했는데 많이 샀나요? 이번 여행에서 저희가 1박 2일 차박하면서 얼마를 쓰는지 계산해 볼게요. 꼬마는 구입한 체리도 바로 씻어달래서 오늘도 기내식 모드로 출발해봅니다. 오늘은 당진 왜목마을로 출발!
아, 오늘은 근데 자리가 있으려나 모르겠네.
저희가 사랑하는 왜목마을, 가깝고 바다 앞에 주차도 할 수 있어서 자주 가는데요. 최근에는 주말에 사람들이 많아서 바다 앞 주차는 어렵더라고요.
바람 많이 분다.
강풍주의보여가지고.
강풍주의보가 있던 날이었는데요. 원래도 강풍 부는 서해대교에서 정말 아찔할 정도로 바람이 세더라고요.
오, 차 막 휘청거려.
휘청거려, 차가?
어,
바람이 어찌나 센지 아빠 떠돌이가 이렇게 긴장하며 운전하는 모습은 처음이었어요.
오빠가 이렇게 긴장하면서 막 운전한 거 거의 처음 봐.
어, 놀랬어. 차를 확 멈췄다.
어, 어,
아니, 갑자기 확 바람이 뭐 이렇게 불면서 차가 쏠리니까 깜짝 놀랬지. 등골 오싹하게 한 게 한 네다섯 번 됐는데.
어. 오빠 막 식은땀 났겠다.
아니, 식은땀 안 나. 엉차 기능 때문에.
아, 진짜? <laughs>
식은땀도 쏙 들어가는 엉차 기능.
그래서,
등차도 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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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단 방지.
식은땀이 낮아가지고 싹 들어가는구만.
강풍 뚫고 왜목마을 도착했어요.
어? 렉스로버가 있어.
헐!
저희가 다니면서 렉스로버 본 적이 몇 번 안 돼서 신기하고 반갑더라고요. 근데 바다 쪽에 한 대가 더 있는 거예요.
무슨 일이야, 이게?
그러게.
진짜 렉스로버 무슨 일이야? 자리가 없어.
그나저나 주차 자리가 없네요. 일단 뒤쪽에 주차를 하고 산책을 해봅니다.
와, 바람 진짜 역대급인데?
안돼, 우리 차 보이는 거 아니야?
안 들려, 바람 소리 때문에.
우리 차 보이는 거 아니야?
우리 차 뭐라고?
보이는 거 아니야?
누가? 오, 너무 많다, 잠자리. 오, 무서워.
데크 따라 산책하다가 얼떨결에 더 좋은 차박지를 발견했어요.
여기는 뭐야? 여기 좋은데? 아, 여기 화장실도 바로 있고 여기다 대도 되겠다.
화장실도 있고.
아빠 떠돌이가 차 가지고 와서 아무도 주차 안 할 것 같은 물웅덩이 위에 주차합니다.
근데 여기 분위기가 되게 다르다. 뭔가 좀 조용하면서 이렇게 캠핑이랑 차박을 많이 하는 분위기네. view는 배view다, 배view.
여기가 더 나은데? 좋은 데 찾았네, 얼떨결에.
그러니까 마누라 잘 봤어.
편까지 여니까 시원하네.
아, 너무 시원해.
가리비 무침. 가리비랑 문어랑 그런 거 들어있는 거지?
어, 네.
맛있어? 좀 데워줄까? 안 데워도 되겠어?
매워. 매워, 매워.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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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물, 물.
자,
근데 이게 다 염지가 돼 있어서 조금 이렇게 매콤하대.
보면은 다음에.
네가 짠 거 좋아하듯이.
물.
물 더 줘?
아, 나도 목마르다.
물 마셔.
응.
아, 빨리, 빨리, 나 입에서 또 물 난다.
물 다 못 먹고 줬어. 물 더 따라. 더 따라, 이 자식아.
응.
빨리, 빨리. 나 입에서 물 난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대환장 파티.
이건 갖다 놔.
응. 오늘도 두부김치. 내가 똑같은 장면.
응.
야, 그래도 푸짐한 것 같긴 하다.
응.
7만 원, <laughs> 7만 원치 장보긴 했는데.
푸짐해.
푸짐한 건가? 그 가격에 비해선 모르겠지만. 너무 매워. 난리 났네. 혓바닥에 불났네. 아, 이게 요즘 핫하더라고. 궁금했어.
짱구, 짱. 안에 막
레몬이 들었대. 우와.
하이볼을 땄더니 거품이 올라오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입 갖다 대는 아빠 떠돌이.
어우, 깜짝 놀랐다. 본능적으로.
깜짝 놀라서 이쁘다.
어. 오, 레몬 들어있네?
레몬이다!
향이 확실히 좋다.
어.
생레몬이 들어있어서.
야, 이거.
최대한 좀.
완전 하이볼 맛이야. 우리 예전에 하이볼 먹었잖아, 제주도 가서.
아.
엄마.
괜찮은데? 가성비 좋은데?
엄마.
아, 얼마?
3,500원 주고 샀잖아, 마트에서.
오.
괜찮은데?
우리
네, 괜찮다. 이건 근데 좀 셀 것 같아.
몇 도야?
8.3?
헐, 안 되겠다.
미쳤다.
안 되겠다. 반만 먹어.
3분의 1밖에 못 먹겠다.
조금만 먹어. 다 먹지 말고.
내가 요즘 좀 세졌어.
안 돼.
아, 약간 이런 게 홀짝홀짝 먹다 취할 것 같아.
어, 그래.
근데 이거 맛은 있다.
맛은 있어?
마트 치킨집도 되게 괜찮아. 근데 우리가 왜목마을 진짜 많이 왔는데 여기 있는 거 처음 봤잖아.
그러니까 대박인 것 같아.
갑자기 오늘 보였어. 저쪽은 식당도 많고 시끄럽고, 근데 여기가 좀 조용하네.
어수선해, 일단. 너무 시끄러워.
좋네, 밤바다. 당진 밤바다. 꼬미도 좋대. <laughs> 미, 밥 줘?
빨리 남의 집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갔구나.
아, 근데 내가 진짜.
엄마 잡으러 가.
벌레 엄청 많아. 조그마한 벌레들이 방충망 사이로. <gasps> 오빠, 방충망 닫아야겠다.
왜? 닫아, 닫아.
안 되겠다. 아, 더워. 에어컨.
하연아, 치과 할래? 너 이제 치과하고 옷 갈아입고 자야 돼. 갑자기 또 먹어.
나 오늘 회 집어오고 싶었는데 가격도 비싸고 그래서 그냥 가성비 좋은 것들로만 집어왔지.
야, 근데 7만 원이야.
<laughs> 근데도 7만 원이야.
근데 진짜 진짜 뭐 집은 거 없는 것 같은데 물가가 가짓수로 거의 10,000원씩 쳐야 돼. 뭐 체리 10,000원, 치킨 10,000원, 가리비 무침 10,000원, 두부 김치 10,000원, 맥주 10,000원 넘었지.
두부,
막걸리 이렇게 하니까는 금방 6, 7만 원 되네.
더 먹는 거지. 아, 이 견과류도 먹는 거니까.
싸운 것도 먹고. 근데 생각보다 남는 건 별로 남겨서 가져가는 거는 많진 않네.
그럼 이것도 거의 다 먹고 이것도 다 먹을 거야.
그냥 아끼려면 근데 집에서 진짜 싸워야 아끼는 것 같긴 해.
우리 계속 그동안 싸웠잖아.
아, 갑자기 좀 충격이었어, 마트 물가.
근데 오늘 조개구이 저런 것도 맛있는데 다음에는 이런 데 와서 조개구이 먹어도 될 것 같아. 이런 금액이면. <laughs> 그냥.
아니, 우리가 차박할 때 막 두부김치 사 먹고 파전도 사 먹고 했잖아. 그거 다 먹어봐야 5만 얼마 나왔어. 그지? 4만 얼마인가? 뭐 많이 나와봤자 5만 원 돈 하잖아. 그게 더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생각해보니까는 차라리 식당에서 먹는 게 나은데.
근데 뭐 과일도 사고 그랬으니까 비슷한 것 같아.
결론, 사 먹으면 다 비싸다. 아끼려면 해먹자.
세계여행 가고 싶은 마음은 좀 어때?
세계 여행을 가고 싶다 이거보다 그냥 계속 돌아다니면서 여행하고 싶다.
그냥 떠돌이 생활?
그래서 사실 국내 여행을 더 하고 싶긴 해.
국내 여행을 한 1년 넘게 해볼까?
난 좋아.
여행만 계속 다니면서. 나도 그런 거 좋아.
계속 좋다고는 했잖아. 근데 뭐 당장 못 하는 거지.
갑자기 그 얘기 들으니까 나도 해보고 싶네.
뭘 해봐? 로또나 맞춰봐.
국내 여행 위주.
그래서 내가 그냥 집 팔자고 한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런 사람인 거지. 뭐 다 갖추고 뭐하고 이렇게 하는 거보다. 고고! 당장!
떠돌이 가족이 집 팔고 찐 떠돌이 생활을 하는 그날이 오겠죠. 다음날 아침인데요. 꼬미는 정말 모든 행동이 웃긴 것 같아요.
여기는 다 창문이 닫혀있어. 너 너무 웃긴다. 여기 열어줄게. <laughs> 안 보이네?
분위기 잡는 꼬미. 한말로 뭔데?
나가는 거 되게 웃기네.
지나다니는 사람들 참견 중입니다.
뭐 아주 요리조리 그냥.
나도 좀 보자.
대형견 등장했어요.
아!
저 강아지 두 마리 왜 저러냐.
헐, 엄청 귀엽다 진짜.
싸온 계란으로 아침 해먹고요. 허브솔트 빠질 수 없죠.
맛있어? 잘 먹네. 많이 먹어.
더 먹어.
이거는 우중 차박도 아니고 흐린 차박이야 뭐야. 비가 뭐.
부슬부슬 내리던 비도 그쳐서 산책 나왔어요.
자기도 나란히 걷고 싶대. <laughs> 슬리퍼 신었는데.
딸 가진 아빠들의 필수 아이템이지. 나 생각도 못했다. 지금 발견했다. 아, 손에 안 한 게 어디야.
아니, GS 커피가 유명해.
그림 이상한 거 나와.
<laughs> 이거는 편의점 강아지니? 순놈인가? 가자, 안 되겠다. <laughs> 꼬미를 보호하라.
일로 와, 일로 와.
큰일 난다 지금.
꼬미는 지금 생리 중으로 임신할 수도 있는 상태예요.
저런 놈한테 시집 보낼 수 없어. 멈춰, 멈춰. 멈춰야지.
갑자기 시작된 멈춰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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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멈춰. 옳지. 니 잘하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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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꼬미 멈춰. 멈춰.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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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여기까지 왔어. 저 스토커 여기까지 왔어.
너네 집 저기잖아. 저 또 온다. 아, 뭐 이 로미오와 줄리엣이야 뭐야.
꼬미 일로 와. 꼬미 일로 와.
줄리엣이 말을 안 듣습니다.
제가 너무 좋은가 봐. 이거! <laughs> 이리 와, 꼬미. 핑크 발톱. 아빠 삽질.
핑발.
어느 세월에 파? <laughs> 오늘 하루 종일 파다 가면 되겠네. 아, 왜 이래? 뭐 하는 거야? <laughs> 야, 너 인데 다리 안 아프지 또? 쟤는 놀 땐 다리 안 아파. 아니, 놀아야 안 아파. 너 오늘도 안 오고 싶었지?
아니.
오고 싶었어? 오, 어쩐 일? 아닌데, 내가 갈 거라고 하니까 아, 이랬는데.
아, 진짜?
이제 오늘은 갈 거야 이랬더니 아. 그래서 내가 평일엔 너가 절대 안 간다며 그랬더니 알았어. <laughs> 근데 날씨가 흐리니까 덥진 않아서 좋다. 더우면 모래놀이도 못했을 것 같아.
하기 힘들지.
비도 안 오고 흐리니까 딱 시원하네. 하율이 다음 주에도 바다 오고 싶어?
응.
집에 있고 싶진 않고?
응.
그럼 다음 주 되면
다음 주 되면 집에 있고 싶을 거야.
<laughs> 그니까.
이제 노지 갔었을 때도 거기 또 오자고 계속 그러더니 집에 있으면 또 이제 나가기 귀찮아하고.
집에만 있고 싶어. 어. 왜 그러는 걸까?
그런 거 아닐까? 어렸을 때 친구들이랑 이렇게 만나면은 근데 나가오라고 하면은 되게 귀찮은데 막상 나가면은 재밌게 놀고.
어. 어. 귀찮고? 어. 나는 좀 그렇긴 해, 원래. 내 성향은 원래 그렇긴 해. 막, 나가면 재밌고, 뭐, 집에 가기 싫고 이런데 또 나갈라니 귀찮고, 그런 심리겠지.
꼬마는 결국 내향인 엄마를 닮았네요.
빗방울 많이 떨어진데? 비 온다. 헉! 많이 오기 시작하는데? 가자, 가자, 가자.
여기다 일단 놓을까?
철수, 철수. 얘 왜 이렇게 또 낑낑대? 왜?
가자고 하니까.
가기 싫어? 얘는 항상 나가자고 쪼르고 나가도 안 들어오고 싶어하고 들어오면 또 나가고 싶어하는 애야. <laughs> 떠돌이개야. 얘 선 끌고 가는 거 봐.
어?
공포.
옛날 미국 공포 영화에서 봤던 것 같은데.
왜 이게 공포야?
뭐 묻으러 가는 거 같잖아.
묻으러 가는 게 왜?
다른 걸 묻을까 봐. <laughs> 꼬미는 물 먹느라 바쁘다.
엄마 발도 닦고 핑크 발톱도 닦고.
우리 어제 산 거 거의 다 먹었잖아, 그치?
거의 다 먹은 것 같은데?
치킨 조금 남고 그 어제 산 거는 거의 다 먹고. 아니면 여기는 먹을 게 마땅히 없잖아.
어.
아니면 행담도 가서 뭐 먹을까?
똥 준비하자.
아, 그러자. 갈 준비를 하자. 이제서야 비가 오는구만. 역시 오늘은 뭔가 우중이 아니라 흐린 차박이었다. 아, 배고파. 왜 이렇게 배고파 갑자기? 지금 몇 시야? 11시 10분이구나. 이렇게 하면은 10만 원은 우습게 쓰는 거다. 근데 1박 2일로 10만 원이면은 기본적으로 쓰긴 쓰겠지, 뭘 해도.
기름값 포함하면 일단 지금까지 10만 원 쓴 거.
그니까. 시작됐네 또 여기도.
야.
여기 지금 서해대교 타는 거야? 횡담은 들렸다가는 또 지난번 꼴 날 테니까 더 막히니까.
다행히 막힘없이 돌아올 수 있었어요. 화성휴게소에 들렸고요.
아, 뜨거워. 이거 너무 맛있겠다 근데. 그러면은 이거랑
아, 뜨거워.
화성휴게소에서 주유까지 하고 집으로 출발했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쓴 경비를 계산해 보았는데요. 장보기 약 7만원, 편의점 간식 3,000원, 휴게소 간식 1만원, 기름값 약 4만원 정도로 추정되고요. 총 12만 3천원 정도 사용했더라고요. 1박 2일 여행치고 저렴한 건가요? 캠핑카라서 숙박 비용이 따로 들지는 않지만 식비나 교통비만 따졌을 때는 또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조금 더 멀리 가면 아무래도 기름값은 더 많이 드는데요. 집에서 음식을 싸들고 가면 식비는 훨씬 절약할 수 있답니다. 캠핑카 구입 비용과 유지 비용 등은 모두 제외한 거라서 일반 여행과 단순히 비교하기는 어렵겠지만 제가 궁금해서 한번 계산해 보았습니다. 비용이나 가성비를 떠나 저희 가족 상황에서의 유일한 여행수단인 캠핑카. 오늘도 짧지만 알찬 힐링하고 돌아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